화장실 갈 때마다 속이 답답하고 볼일을 봐도 개운하지 않은 그 기분, 혹시 지금 변비 때문에 힘들진 않으신가요? 그럴 땐 약보다 먼저 식탁을 바꿔야 합니다. 오늘은 변비 있을 때 먹으면 직빵인 음식 다섯 가지 지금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말린 자두. 식이섬유는 물론 천연 설사 유발 성분인 소르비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먹고 나면 정말 바로 효과가 나타납니다. 하루 세 알에서 다섯 알 정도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올리브 오일. 공복에 한 숟갈 혹은 샐러드에 곁들이면 장벽을 코팅해주고 변이 부드럽게 통과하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아침에 따뜻한 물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더 빨라요. 세 번째, 키위. 특히 초록 키위는 식이섬유와 자연소화 효소가 함께 있어서 장이 느린 사람에게 직빵입니다. 공복에 한 개에서 두 개 꾸준히 드셔보세요. 네 번째, 고구마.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장운동을 자극하는 작용이 강해 자연스럽게 배변을 유도합니다. 단, 너무 오래 삶거나 으깨서 먹으면 효과가 줄어들 수 있으니 찌거나 구워서 먹는 게 좋아요. 다섯 번째, 요거트. 유산균이 장 속 환경을 개선해주고 배변 리듬을 회복시켜줍니다. 플레인 요거트에 키위나 푸룬을 넣어서 먹으면 시너지 효과가 강력합니다. 약보다 먼저 음식, 습관보다 먼저 식단. 변비는 며칠 참는 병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변화라는 신호입니다. 오늘 소개한 음식들로 속 시원한 하루 꼭 경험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당신의 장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입니다.